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흐름이 계속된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현재 뭐 엑스알피든 이더리움이든 비트코인이든 시장 자체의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조정이 나타나주고 있는데, 자, 우리의 시바이누 제가 오늘 엄청난 정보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정보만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면요, 한 해 농사 마무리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한 마이너스 된 계좌 찾아보면서 눈물만 흘리고 계실 텐데 이 눈물을 걷어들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겠죠. 현재 우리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러한 상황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계속된 개미털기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의 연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현재 우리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난 호재가 들어왔죠. 바로 lockup 해제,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이 코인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도 같이 들어와 줬습니다. 이 lockup 그리고 소각 이슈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다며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 가까운 좋은 흐름들을 보여준 사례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연컨대 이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 소각 이슈는 가장 환영받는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특히나 최근까지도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이 코인 시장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 흐름 자체가 꺾이게 된 게 바로 관세 때문이란 말이죠. 이 관세 이전에 이 미중 무역 전쟁, 거의 흡사한 관세 전쟁과 비슷한 무역 전쟁이 이전에 진행이 될 때 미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 자체가 완전 박살이 났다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힘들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무역 전쟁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 희석이 된 이후에 정말 강력한 불장이 코인 시장에 찾아왔는데, 이 불장을 이끌 수 있었던 게 각각의 코인마다 이 lockup 해제 이슈와 그리고 소각 이슈가 들어가 주면서 이 불장을 이끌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시바이누에는 이 lockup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이슈가 동시에 들어와 줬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과 이러한 이벤트가 복합적으로 맞물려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계속된 개미털기 이후에 저점 라인 잡고 나서 반등하는 흐름들 나타나 줄 수가 있는데, 이때 고점 라인에서 물량을 털어주면서 그대로 빠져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만 이렇게 가득가득 물려있는 상황들이 연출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투자 인생 대위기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투자 진행하면서 이 위기만을 생각하며 사실상 투자를 진행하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정말 다행히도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해결이 됩니까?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시바이누에 들어와 있는 이 lockup 해제 이슈든 소각 이슈든 차트로 진행하는 차트 매매가 아니라 바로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시바이누 이 lockup 일정들, 소각 일정들과 매도 가격들과 일정들에 대해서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공일공 칠삼구이 공사삼팔 제 개인 번호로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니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겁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고 나서 전체적으로 훑어보시되 결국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흐름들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lockup 일정들, 이 일정들을 체크해야 되겠죠. 그거를 제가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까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 lockup 이슈든 그리고 소각 이슈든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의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단점은 일 개월에서 이 개월 기간, 이 단기 이벤트라는 거예요. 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된다. 결국 저점 라인에서 느닷없이 반등하는 모습들, 그리고 고점 라인에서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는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일정들, 즉 매수를 해야 되는 일정들과 매도를 해야 되는 일정들이 존재를 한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해야 되는 일정 중에 최고점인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흐름들로 만족을 어느 정도 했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와줄 수 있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이 매도 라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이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 이벤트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전에는 반 정도 매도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트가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전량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말이 쉽지 쉽게 잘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란 말이죠. 사실상 내가 백 퍼센트 흐름들 가져갔으면 이백 퍼센트 가져가고 싶고 삼백 퍼센트 가져가고 싶고 계속 욕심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매도 라인, 우리가 약속했던 이 일정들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홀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정신 차리면 밑으로 내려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욕심내지 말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삼구이 공사삼팔 번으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오지 않는 이벤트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욕심 절대 내면 안 된다. 재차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삼구이 공사삼팔 번으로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오늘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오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젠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만큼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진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게 한 번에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 천 퍼센트의 좋은 흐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이 절대 결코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유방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뭐 유턴 프로토콜, 퍼치펭귄 등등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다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신 상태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삼구이 공사삼팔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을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삼구이 공사삼팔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